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삼성전자와 현재 우리나라의 대출이나 한계 기업의 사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첫 번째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 10%가량 약 194만 주를 소유하게 되면서 2대 주주에 오른 가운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일주일 사이에 60% 상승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가 투자하는 방향을 보면서 사람들이 로봇 관련주가 어떤 게 있을까라는 관심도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시간에 삼성전자가 194만 주 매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기업 강의를 했고요. 이제 기업은 많이 공부하면 할수록 보는 눈이 넓어지고 앞으로 내 수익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들어서 10% 가까이 뛰면서 6만 전자에 올라섰고요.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의 폭풍 매수로 이어지면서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6만원대로 다시 재진입했고요. 제가 이전 시간부터 이제 달러가 폭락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달러가 폭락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삼성전자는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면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사러 옵니다. 달러가 비싸지면요, 한국 주식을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삼성전자를 보시면서 달러 가격도 함께 고려해서 보시면 아, 외국인들이 왜 사는지 알겠다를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외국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 한국에 있는 물건, 주식들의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핵심 수장들은 전세계 경기가 위축되면서 수출이 감소하고 고금리 등으로 경기 둔화 국면을 맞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회복 시점은 내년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세계 경제가 침체되어 한국 경제 성장도 전반적으로 둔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물가 상승과 금리 인상이 가계와 기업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한계기업의 수인데요. 한계기업이 뭘까요? 1년에 100억을 버는 기업이 있습니다. 금리가 2%였을 때 기준이겠죠? 그런데 금리가 2%였을 때 1년에 100억을 벌지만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자 부담이 증가하면서 100억으로도 감당이 안 되는 기업들을 한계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년에 100억을 버는데 나갈 돈이 100억을 초과하는 기업들, 그러니까 금리가 올랐을 때 파산하는 기업들의 수를 나타내는 게 바로 한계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진행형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2022년도 같은 경우는 2018년도 대비해서 64%가량 증가했는데요. 23년도나 24년도에 금리를 더 올리게 된다고 했을 때 파산하는 기업의 수가 더 많아질 것인데 이제 그렇게 된다면 실직자들이 폭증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실직자가 많아지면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자영업자들한테 돈을 내고 물건을 구입하지 않는다. 비싼 것은 안 팔리고 저렴한 것만 팔리게 된다. 예를 들어 10,000원짜리 식당이 아니라 3,000원, 4,000원짜리 국밥이나 김밥만 잘 팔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23년도에 한계기업의 수가 점점 많아질 예정인데요. 이제 갈수록 예전 같은 경우는 이 한계기업의 수가 그나마 이제 많지 않았던 이유가 어떤 거냐면 20년도, 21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화폐를 많이 발행하면서 기업들이 장사가 대체적으로 잘 됐어요. 매출도 많이 나오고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부분에서도 돈이 많이 남았거든요. 금리 부분 때문에도 한계기업의 수가 오르막 현상을 보일 건데 매출이나 영업이익 부분에서도 오히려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나갈 이자는 많은데 장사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한계기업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확률이 높다. 그게 23년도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는 22년도 기준이기 때문에 23년도에는 폭발적으로 많이 증가할 확률이 높습니다. 파산을 곧 앞두고 있는 기업의 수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는 자료는 2022년도 4분기 수도권 경기표로 제조업이나 수출 부분에서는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요. 이제 서비스업이나 민간 소비, 설비 투자, 건설 투자 부분에서는 보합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비스업이나 건설 투자, 민간 소비나 설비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감소될 확률이 높고, 일단 지금 첫 번째 반응으로 제조업과 수출 분야가 감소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그 다음에는 2020년도 기준으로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산업이 갑자기 급성장을 했잖아요. 돈을 풀면서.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생산 지수가 이제 거의 정점 영역에 가 있다가 21년도, 22년도로 가면서 감소 추세, 마이너스 추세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생산이 감소함에 따라서 오히려 이제 기업의 대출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업의 대출은 늘어나고 있는데 이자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아주 지금 아이러니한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이자로 나갈 돈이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 그 다음에 기업의 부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 금융부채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기업 대출 잔액 같은 경우는 1,700조 원으로 2018년 대비 대략 2배 가까이 상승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작년 대비해서는 대출의 양은 2배 가까이 늘었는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거기다가 이자도 마찬가지로 2배, 3배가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큰 폭풍이 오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터지지 않았죠. 제가 보기에는 IMF 때 당시 정도의 수준의 폭풍이 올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폭풍이 대기업은 좀 피해갈 수 있는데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분들이 피해가지 못해요. 지금부터는 참 아이러니한 것을 말씀드릴 건데요. 대기업의 대출은 239조 원이고요. 중소기업의 대출은요, 1480조 원이고요. 개인 사업자의 대출은 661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한 게 대기업의 대출은 200조 원 수준인데 중소기업은요, 1500조 원 가까이 된다는 거죠. 거기다가 개인 사업자들은 대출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661조 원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경제가 한번 박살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크게 몰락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한국의 문제점을 말씀드리면 대기업은 규모 대비 대출의 양이 아주 적어요. 현금이 많기 때문이죠. 단순하게 대기업을 봤을 때는 나갈 이자만 증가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중소기업이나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게 단순히 재무제표가 조금 어려워진다, 경영적인 측면에서 매출이 감소하고 이자가 나갈 돈이 증가한다, 이렇게 표현하긴 어렵고 그냥 파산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대출의 양이 규모 대비해서 매출 대비해서 너무나 많고요. 금리가 계속적으로 막 2배, 3배 이런 식으로 올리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파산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현재 상황을 보면. 그래서 대기업은 매우 안정권에 들어가 있고 중소기업이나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매우 위험 수준에 가 있다. 고물가 고금리 여파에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소득이 줄면서 소비자들이 지갑을 더 닫게 되고 물가가 오르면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데 금리까지 오르면 소비에 쓸 수 있는 비용에 타격이 가게 되죠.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3분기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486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 정도는 상승했지만 같은 기간 이자 비용은 오히려 19.9% 증가하면서 나갈 돈이 오히려 더 늘었다는 거죠. 실제 소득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가구별 이자 부담액은 대략 132만원가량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기업 대출도 연간 이자 부담액이 16조 원 증가하고요. 한계기업의 이자 부담액은 대략 10조 원으로 94% 증가하게 됩니다. 한계기업을 중심으로 부실 위험도가 커지면 경제 위기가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금리 인상 같은 경우도 12개월에서 15개월의 시차를 두고 주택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렇게 되면 부동산 경기가 빠르게 위축되면서 건설사와 금융회사의 리스크가 커지게 됩니다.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전국 주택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서 더 큰 쓰나미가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앞으로의 이 쓰나미를 준비를 잘 하셔서 위험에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